우와. 안녕하세요. 회뜨는 도시어부입니다. 오늘 연화도 쪽으로 해서 1박 2일로 해서 좌대를 들었고요. 여기는 원도낚시 2호 좌대입니다. 어제 1박을 했는데 지금 원도낚시 2호 좌대 쪽으로는 작년같이 갈치는 아직까지 잘 안 나오고 풀치도 낱마리로 나오고 있고요. 근데 전갱이는 뭐 낮에 나왔다가 밤에 나왔다가 이러는데 이 오전에 대부시리가 많이 돌아다닙니다. 그래서 오전에는 대부시리가 거의 한 3m권에 떠다니거든요. 그래서 채비 단단히 하셔가지고 잡으시면 한 80cm 전후 정도로 잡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어제 쥐치를 많이 잡, 쥐치 채비 해 오셔서 청개비 달아서 카드만을 작은 거에서 바닥에 내리시면 쥐치가 씨알이 괜찮은 게 많이 올라왔거든요. 지금은 쥐치, 대부시리, 전갱이 요런 위주로 낚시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저 갈치는 조금 더 있다가 커지면 낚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아니 한번 대보신 분이 하시는 게 한 번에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저쪽으로 와가지고 델트 일단 피세요. 대를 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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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한 번에, 머리 한 번에. 그러고 들면 안 돼. 살짝 빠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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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꾸. <laughs> 뒤로 바꾸 했어요. 뒤로 뒤로. 예, 뒤로 가져가요. 사장님 뒤로 해, 뒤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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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, 뒤로. 예, 놓칩니다. 예, 예. 예, 벨트 빼고 부러집니다. 예, 일단 빼고. 예, 예. 예. 와, 메다? 메다 되겠나? 아니다, 말랐어.
오이.
말랐어. 대본 90.
자르시대 있다.
예.
와, 괴물이네, 괴물.
예.
괴물이네.
아.
자기야, 사진 갖고 와라.
예, 90 정도, 90 정도 나오겠네.
가만히 있어라.
갈치를 몇 마리 잡아가지고 했어야 되는데 못 잡고 고등어랑 전갱이랑 쥐치 그래서 초밥 그래서
잡은
다 뜬 거, 다 뜬 거, 다 뜬 거.
구려 다 들이부라. 들이부라고. 죽었어. 안 그래도 너무 좁았어.
와, 징그럽다. 무섭다.
얘를 털어야지. 그 주디 조심하고 밖으로 나가 있으니까. 그래.
이게 최대다. 최대다, 최대.
부시리 두 마리하고 참돔 한 마리, 전갱이 오늘 적합니다. 안녕하세요, 회뜨는 도시어부입니다. 오늘 다시 통영 연화도 좌대에 들어왔거든요. 오늘은 저녁인 갈치 낚시 할 건데 낮에는 쥐치가 많아요. 그래서 쥐치 채비를 해서 쥐치를 지금까지 한 열 몇 마리 잡았는데, 예, 쥐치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전갱이 낚싯대 밑에 채비만 바늘을 지금은 4개 정도 쓰는데 전어 파티 5, 4, 2 그러니까 하여튼 바늘이 5호 아니면 6호 정도로 해서 작은 바늘로 해서 지렁이를 잘라서 껴서, 예, 이렇게 낚시를 하면 바닥권에서 쥐치가 잘 뭅니다. 이 망에 넣을 때 이대로 넣으면 여기 뿔이 걸리거든요. 넣으실 때 위로 이렇게 꺾어서 뿔을 잘라버려 넣으시면 망이 잘 들어갑니다. 오늘은 쥐치 간까지 해서 쥐치랑 전갱이랑.
저 못 본 놈이 하나 있네. 저거 뭐고, 놀래미가.
네, 모르겠다. 내가 잡았는데 별 맛없다 저거.
<laughs>
쥐치 한 무언가까지 합하면 한 40마리, 예, 조금 안 되게 잡았습니다.
이 봐라. 쥐치는 30마리 잡았어.
쥐치, 쥐치간, 그 다음에 갈치, 전갱이, 요 밑에 농어까지 하나, 둘, 셋, 넷. 예, 자연산 4종 모둠에.
밤에 한 2.5찌 되는 것도 제법 나온 편이고, 낮에는 하루종일 쥐치갑니다. 전갱이도 오전 해질 무렵 타이밍이 잘 무는 편이고 그래 드문드문 나왔습니다.